어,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정신과와 신경과 특화된 의료 인공지능 만들고 있는 리소리우스입니다. 어, 저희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지금 창업 휴학한 저를 포함한 공동 창업자들과 그리고 의료 인공지능 분야에서 몇 년 이상 몸담아온 개발자들이 만든 팀입니다. 어, 네, 지금 팀을 법인 설립한 지는 이 년 정도 됐고요. 팀을 빌딩한 지는 사 년 정도 돼서 이제 계속 정신과와 신경과를 위해 달려오고 있습니다. 네, 저희 팀의 key thesis는 텐 엑스 Brain Health 에이아이입니다. 늘어나는 환자 수, 하지만 그에 비해서 빠르게 발전하지 못하고 있는 의료를 AI 시대에 발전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했고, 특히 환자 수가 늘어나 있지만 여전히 아직은 정성적인 치료에 머물러 있는 정신과와 신경과 분야에서 가장 큰 혁신이 나온다고 생각했습니다. 보다 더 구체적으로는 현재는 약물 치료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정신과와 신경과는 약물 치료가 표준입니다. 하지만 그 효과는 매우 낮은데요. 두 개 이상의 약물에 연달아 듣지 않고 일 년 반 이상 개선이 되지 않는 환자들을 치료 저항성이라고 정의하는데, 보통 사십 퍼센트 정도의 환자들이 치료 저항성 trajectory를 보입니다. 또한 일 차 치료제 치료에 반응하지 않는 환자군들도 약 절반 정도 됩니다. 당연히 약이 듣지 않으면 증상이 개선되지 않고 증상이 개선되지 않으면 환자의 예후가 나빠집니다. 이는 의료비의 증가 그리고 환자의 만족도 감소로 이어지고요. 하지만 이 경우에 의료인들이 robust하게 활용 가능한 가이드라인이 부재하기 때문에 여전히 암묵지 그리고 heuristic에 의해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더 나은 약들도 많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CNS 같은 경우에는 me-too drug이라고 해서 과거의 가설들을 기반으로 한 여전히 generic 위주의 약들이 만들어져 있었는데요. 새로운 엠오에이의 신약들을 개발하려고 해도 타 분과에 비해 승인 확률이 낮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했던 단기 가설은 현행 의료 체계 혹은 현행 가이드라인보다 에이아이가 약물에 대한 개발과 치료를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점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파운데이션 모델을 만들고 있는데요. 저희는 뇌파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파운데이션 모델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가 파운데이션 모델을 만드는 이유는 few-shot learning, 즉 소수의 데이터로 다른 일들을 빠르게 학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약사나 바이오텍이 초기에 갖고 있는 데이터가 많지 않기 때문에 소수의 데이터로도 양질의 예측을 하고 병원 현장시에도 빠르게 적응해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게 만들려면 자체적으로 파운데이션 모델을 생각하는 것이 낫다라고 생각했습니다. 현재는 뇌파 혹은 수면다원 검사를 루틴하게 혹은 준하게 찍는 뇌전증, 아이알비디, 기면증 그리고 정신과 질환들에 대해서 집중하고 있고 modality를 확장하는 걸 내부 연구로 진행하는 중입니다. 실제로 해당 주제는 Brain Foundation Model이라고 해서 해외에서 굉장히 핫한 주제입니다. 우측 하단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부터 굉장히 빠르게 논문의 개수들이 증가하고 있고요. 이이지피티 같은 논문들이 엘엘엠 이후에 빠르게 발전하면서 환자의 뇌 데이터를 comprehensive하게 분석해서 환자의 상태를 이해하고 그를 통해 질병에 대한 깊은 이해를 하는 모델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는 다만 이보다는 조금 더 뾰족하게 약물 반응성을 예측하는 데 특화된 모델들을 만들기 위해 뇌파의 다양한 feature들을 통합하여 에스에스엘을 적용하고 downstream task에 빠르게 유연하게 특화할 수 있는 모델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만들다 보니 생기는 문제들은 굉- 다음과 같은데요. 일단 첫 번째로 뇌파 데이터는 굉장히 더럽습니다. 뇌 안에 있는 데이터를 추론하기 위해서 머리카락 위에서 데이터를 수집하면 당연히 노이즈가 낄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denoising을 잘하고 전처리에 대한 평가를 굉장히 잘해야 하는데요. 저희는 이 부분에 집중해서 우선 연구를 하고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의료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 일반화가 굉장히 부족하다는 문제가 있는데, 특히 뇌파 데이터 같은 경우에 dataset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일반화가 더더욱 어렵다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유동근 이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를 연관된 맥락으로 저희 domain adaptation, 즉 다양한 데이터들에 적용되고 모델의 일반화 성능을 높일 수 있는 테크닉에 집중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CT, MRI 같은 비전과 다르게 EEG 데이터는 해석이 임상의 수준에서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조금 더 인간이 이해하고 피드백을 할 수 있게 하도록 설명 가능한 인공지능과 강화학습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좀 현실성 있는 대화들을 위해 지난주에 저희가 했던 것들을 가져왔는데요. 뭐 지난달에 저희가 하는 것들은 오이라는 새로운 metric을 만들어서 downstream task들에서 더 유효한 p-value를 보이는 metric들을 만들고 논문을 작성하고 하는 과정이 있고, 혹은 예를 들어 시, 존재하는 데이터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통합해서 patient 혹은 dataset 레벨로 봤을 때 클러스터가 생기지 않도록 잘 뭉개주는 domain adaptation들을 연구해서 논문을 작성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건 그래서 크게 네 가지 정도의 축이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병원 공동 연구를 하고 있고요. 병원 연구가 중요한 이유는 기존의 EEG, PT 등이 활용했던 공개 dataset들은 환자의 예후와 임상 정보가 합쳐져 있지 않기 때문에 알 수 있는 정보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임상적이고 의학적인 의사결정을 하기 위해선 병원 데이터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세일즈 차원에서 병원 연구를 통해서 학회에 나가는 것이 가장 좋고 유효한 sales funnel입니다. 백날 스토리텔링 하는 것보다 논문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이 더 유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되게 공격적으로 병원 연구를 따고 있고, 아무래도 저희가 의과대학생이다 보니까 귀엽게 봐주시는 교수님들이 계셔서 빠른 속도로 아이알비들을 따오고 있습니다. 현재는 임상적으로 핫한 약물 반응성, 그리고 약물의 오, 잘못된 처방을 유발하는 감별 진단, 그리고 약물에 대한 예후 예측 연구를 주제로 수행하고 있고요. 한국 기준으로 열두 개에서 지금은 더 많이 수행하고 있고, 부평세림병원을 시작으로 국내 종합병원 대상으로 네트워크 확장하고 베트남, 일본, 싱가포르 대상으로 연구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open dataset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존의 EEG, PT 등이 활용한 데이터들은 라벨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domain adaptation 혹은 다양한 아키텍처들의 실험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현재 십만 개 이상의 클렌징된 데이터를 확보해서 논문 세 편을 투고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기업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이상적 고객은 제약사와 바이오텍이고요. 현재는 국내 제약사 두 곳, 그리고 씨엔에스에 특화된 외국계 제약사 세 곳, 그리고 국내 제약사 두 곳과 후속 DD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EEG 관련돼서 대기업 혹은 정부와 비씨아이 협업을 진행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 주신 에이아이 native에 대해서 연구 주제를 더 novel하게 저희 회사의 비전에 맞춰서 생성하고, 이를 기반으로 한 계획서 혹은 논문 작성 리뷰들을 반자동화하는 에이전트들을 구축해서 팀 내부에서 활용하고 있고, 또 EEG 데이터를 labeling을 더 빨리 하고 모델이 실패했거나 프로토타입에 해당하는 케이스들을 더 빨리 뽑아내서 분석할 수 있게 하는 프로세스를 구축해서 적은 인력으로 많은 연구들을 빠르게 수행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최신 모델을 적용하고 실험 파이프라인을 만드는 걸 자동화하는 ops 차원의 준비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의 첫 번째 고객은 제약사인데요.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필요한 비즈니스 모델은 few-shot learning, 즉 제약사가 가지고 있는 소수의 데이터를 제공받아서 efficacy를 예측해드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Phase 원비 혹은 투에이 데이터에 대해서는 지금 저희가 여러 가지 곳들과 이야기를 하고 있고, 장기적으로는 preclinical 데이터들을 더 활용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중추신경계 파이프라인이 매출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회사들을 고객으로 하고 있고, 이분들을 실제로 미국에서 대면하면서 follow-up call을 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이제 기존 고객들의 reference를 가지고 씨엔에스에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biotech이나 기타 big pharma로 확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루닛의 비즈니스 모델처럼 연구 용역에서 시작해서 장기적으로는 연간 계약을 맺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일본계 제약사를 우선순위로 타겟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병원인데요. 단기적으로는 specialty care, 즉 전문 분과들을 위주로 소프트웨어에서 medical 서비스를 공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크게 저희가 다루는 질환들이 소아신경과, 소아정신과, 수면 특화, 그리고 뇌와 관련된 longevity boutique clinic들이 고객이 되는데요. 부티크 같은 경우에 보험사와 관계가 크게 없기 때문에 에이아이 분석을 위한 프리미엄 서비스로 positioning을 하고, 보험사와 계약한 병원들에 대해서는 환자 예후 예측을 통해서 병원의 quality metrics를 개선드리는 방향으로 value를 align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작년 이후로 굉장히 많은 경쟁사들이 생겨나고 있는 입장입니다. 그만큼 시장이 뜨거워지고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해외에서는 주로 저희의 고객 제약사들이 말씀하시는 회사가 브레이니파이, 비콘 바이오시그널, 피라미달 에이아이가 있고, 그중 두 곳이 엠 앤 에이 제안을 주셔서 저희가 그나마 경쟁력이 있다, 그리고 에이팩에서 데이터를 모으는 게 유효하다라는 가설을 확인하였습니다. 국내에서는 엘비스와 비웨이브 등의 경쟁사가 있고, 다만 그 중에서 약물에 뾰족하게 집중한다는 차원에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비즈니스 모델상의 엣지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잠재적인 리스크로는 EEG vendor사 혹은 machine learning 역량을 가진 biotech들이 in-house로 모델을 개발하는 경우가 있지만, 현재 저희가 더 깊고 빠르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들과 협업해서 생태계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믿고 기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많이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